오하이오 주 출신의 한 남성이 끔찍한 교통사고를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도움을 주기는커녕 현장을 촬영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폴 펠튼 씨는 교통사고가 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끔찍한 현장에 도착했으나, 이 현장을 촬영한 비디오를 페이스북에 올리고 대중매체에 이를 판매하려고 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운전자였던 17세인 잭 구딘 씨는 목숨을 건진 반면, 이 차에 함께 탑승하고 있던 17세인 카네론 프렌드 씨는 이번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치명적인 교통사고는 월요일 늦은 저녁 한 차량이 오하이오 주 로레인 지역에 있는 캔사스가에 있던 기차철로를 건너면서 발생했습니다. 운전자가 기차철로를 건너면서 통제력을 잃고 중앙선 위를 위태롭게 달리다 전봇대가 있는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었으며, 한 주택 쪽으로 돌진했습니다. 펠튼 씨는 응급구조대원들이 도착하기 전에 사고 현장에 도착했으나, 그는 부서진 차량을 촬영했고, 보도에 따르면 피해자들을 멍청이들이라고 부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펠튼 씨는 사고를 당한 차량의 뒷좌석 문을 열고 기웃거리며 도움을 주는 대신 피해자들을 촬영한 것으로 차량 무단 침입 혐의를 받았습니다. 누군가를 구하려고 한 사람은 일반적으로 착한 사마리안 법하에 보호받습니다. 이 법은 누군가를 구조하려다 생긴 법적 문제들로부터 보호해주는 법입니다. 펠튼 씨는 그의 행동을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말로 변호했습니다만, 이번 사례는 지나가던 행인들이 무슨 일만 생기면 스마트폰부터 꺼내드는 자세에 대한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트위터 유저들은 펠튼 씨의 냉혹한 행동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상황에 처하신다면 어떻게 행동하실 건가요?